함께 춤출까요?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자, 다 함께 나아갑시다. 힘을 주소서.
귀찮게 됐네. 어디 실력 한번 볼까?
죽겠다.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어떤 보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 감히 날 가로막아? 자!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어디 가요?
아, 아, 알았어.
私にお任せください。頭を垂れて死の瞬間をお待ちなさい。
뭘 모르는 자로군. 그림자의 힘을.
곰뱅이들 같으니.
<laughs> 뭐 이 정도였어. 슬슬 끝내야겠구만. 하, 이놈들 봐라. <laughs> 여기가 비었구만.
어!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뚫어버리기.
<laughs> 그러니까 상대를 잘 보고 덤벼야지.
웬 잔챙이가 들어왔네.
보여줄까? 다
애송이는 안 좋아해서.
곰뱅이들 같으니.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날 따라올 수 있겠어? 거들어줘.
대가를 기대하지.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
한 시간을 방해하다니. 모르나요? 제 손바닥 안 되는 걸?
아직 치울 것이 남았군. 네가 택한 고통이다.
날 상대하기엔 백만 년은 일러. 네가 망친 옷값은 목숨으로 받겠어. 나도 모르겠어.
아니, 빗나간 뭐야?
이런 건 싫지.
난 바쁜 몸이란다. 슬슬 사라져주겠니?
나의 길을 갈 뿐이다. 이치에 어긋난 존재는 남겨둘 생각은 없다.
얌전히 비켜줄래요? 이건 제 거라고요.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곰뱅이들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어. 당연한 일에 일희일비할 생각은 없다고.
아니, 동접 이 인 게임? 나 무서워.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살살 브로. 살살 좀요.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말로 처절을 느껴보거라.
아하, 살살 브로.
귀찮아도 할 건 해야지.
아하.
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나 죽어.
어떻게 가지고 놀까? 아, 조금 심했나?
아.
미련은 끊어주지.
곰뱅이들 같으니.
님마 살살 좀요.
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 감히 날 가로막아? 잣!
어금니.
혼내줄 거야. 피할 생각 마.
어디 보자.
난 준비 다 됐어.
우와.
바람은 내 편일걸?
아, 살살 브로.
평범한 주제에 날 이해하려고? 멍청하게 살 바엔 죽는 게 낫지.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피하는 게 좋을 거다.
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무모하고 어리석구나.
하나의 수건을 위하여 우매한 자들과 공존할 수가 없구나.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어, 아 이거 지금 못 맞췄는데?
나약함을 원망하라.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존재를 지워주마.
죽겠다! 아, 자식이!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살살 브로.
나약함을 원망하라.
죽겠다!
영광으로 알거라.
흥, 곰뱅이들 같은.
아, 짤질 들어오고 있잖아. 살아가지고.
미련을 끊어주마.
영웅을 즐겨볼까?
얼마나 손해야 이거.
나약함을 원망하라.
죽겠다!
준비 없이 구원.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내 힘을 빌린 이상 패배는 용서하지 않아. 감히 날 가로막아?
살살 브로.
똑바로 서.
존재를 지워주마.
야, 딜 안 바뀌는데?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잣!
천?
미련을 끊어주마.
나도 천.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나약함을 원망하라.
아, 따끔따끔해.
자식이! 감히 날 가로막아?
맞짱 누가 이겨 이거.
존재를 지워주마. 헛된 세상을 목도하라.
겠다! 자식이!
내가 이긴 것 같은데?
곰뱅이들 같은.
어쩔 건데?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민나고도 천이야.
날 따라올 수 있겠어? 꽉 껴.
미련을 끊어주마.
살살 브로.
미안하다, 오르테.
앞으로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남아있지? 넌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